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노원시각장애인복지관의 임경억입니다. 자, 우리말 퀴즈, 예, 그것도 일석이조의 점자 우리말 퀴즈죠. 이 시간을 통해서 맞춤법도 익히고 그리고 점자도 배울 수 있는 일석이조의 시간. 자, 이번 주에 문제 어, 월요일날 나갔었는데 여러분들 얼마나 맞히셨습니까? 지금 답과 함께 점자도 알아봅시다. 자, 먼저 이 번 슬라이드 열어주시죠. 자, 먼저 힌트는 어, 아시죠? 일 번의 정답의 두 번째 음절이 예, 두 번째 정답의 첫 번째 음절과 같은 글자다. 그리고 세 번째 넷, 어, 넷째 음절이 두 번째 정답의 에, 둘째 글자와 같은 글자다 라는 게 힌트인데, 자, 그럼 일 번 여러분 풀어보셨습니까? 자, 드나들지 못하도록 일정한 곳에 예, 가둬놓는 거. 예, 뭐죠? 답 열어주시죠. 예, 감금입니다. 감금. 자, 요게 이제 맞춤법에서 어떻게 자주 나오냐면 앞에 받침, 지금 감금할 때 둘 다 미음 받침이죠. 근데 이제 우리 맞춤법 시험에서는 앞에 받침을 주로 이응으로 하죠. 강금. 그리고 많은 사람들도 그렇게 알고 있어요. 뭐 강제로 가둬둔다 이렇게 생각을 해갖고 강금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감금. 둘 다 미음 받침이라는 거. 요거 시험에 잘 나옵니다. 잘 챙겨주시고요. 그 다음 두 번째 문제 봅시다. 자, 이음절인데, 자, 거문고와 비파를 아울러 이루는 말. 자, 부부의 사랑을 에, 뜻하는 말. 그게 뭘까요? 답을 열어주시죠. 예, 금슬이죠. 금슬. 우리는 또 금실이라고도 하는데, 예, 그렇죠. 예, 금실은 금슬의 원말이죠. 예, 금슬, 금실 모두 다가 예, 부부의 사랑을 뜻하는데 여기서는 금실이 아니라 금슬이 정답입니다. 왜냐하면 삼 번의 답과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이죠. 금실, 금슬 뭐 둘 다 가능한데 여기서는 금슬이다. 왜? 그럼 삼 번 문제 풀어봅시다. 자, 사음절짜리 부사인데, 자, 살이 찌고 털이 많아서 귀엽고 탐스러운 모양. 예, 그런 것들 우리 우리 집 강아지는 뭐라 그러죠? 답을 열어주시죠. 네, 복슬복슬입니다. 요것도요, 우리가 복실복실 이렇게 <laughs> 많이 알죠? 아닙니다. 그러면은 금실이죠. 근데 금실이 아니라 금슬. 왜? 여기서 복슬복슬이기 때문에 복실복실 그러면 틀린 부사입니다. 예, 털이 복실복실하다 안 되죠. 복슬복슬하다.
예, 요거의 큰 말은 북슬북슬이죠. 그러니까 북슬북슬, 복슬복슬 이건 다 가능하지만은 복실복실, 북실북실 그러면 틀리죠. 예, 그렇다는 것도, 자, 요거 오늘 이거 일 번과 삼 번은 특히 어, 맞춤법 시험에서 자주 나오는 단어이기 때문에 정확하게, 예, 강금이 아니라 감금, 그리고 복실복실이 아니라 예, 복슬복슬 또는 북슬북슬, 예, 북슬도 가능하다는 것 그렇게 알, 알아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점자 배워볼까요? 그 다음 슬라이드 넘겨주시죠. 자, 이제 복슬복슬이라는 걸 한번 점자로 알아보는데, 여러분들 항상 점자를 보실 때는 약자 우선의 원칙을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. 자, 그럼 먼저 원래는 복 그러면 비읍, 오, 기역 이렇게 써야 되는데, 이제 여기 약자가 있죠. 우선 첫소리 자음 비읍을 봅시다. 자, 첫소리 자음, 자, 분홍색에서 비읍 찾으셨죠? 그 다음에는 약자에서, 자, 보라색 있죠? 옥자 약자 찾아봅시다. 옥, 옥이 있죠. 그럼 비읍에다가 옥자를 붙이면 복이 되는 겁니다. 뭐 복숭아, 복스럽다, 예, 그렇게. 그 다음에 슬, 자, 슬자 역시 첫소리 자음, 예, 자, 분홍색에서 시옷 찾으셨죠? 그 다음에 또 을도 또 약자가 있어요. 보라색 찾아봅시다. 예, 그러면 을자 약자 있죠. 그래서 시옷에다가 을, 예, 해서 복슬, 복슬, 예, 요렇게 점자로 표기하는데 한 번 더 확실하게 큰 그림으로 다시 한번 확인합시다. 네. 자, 그래서 오늘 배운 낱말은 감금, 금슬, 복슬, 복슬 다 맞춤법 시험에 자주 나오는 단어니까 정확히 익혀두시기 바라고, 다음 주에 또 우리말 퀴즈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고맙습니다.